韩国建厕所违法呀！哎，到底哪里有厕所啊？
我觉得建厕所这个不啥，他们这个装垃圾桶在城市里才是犯法吧？
这是韩国呀！我找个咖啡厅，我连打车带走了五百米。
了一锅排骨，上面给我放个大树叶，又铺一层满满当当的豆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제주관광협회에 따르면 일월부터 사월까지 제주를 찾은 중국인 관광객 수는 사십이만 사천오백팔십오 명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이천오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사실상 제주도를 방문한 관광객은 중국인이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실제로 중국 웨이보나 더우인의 한국 여행을 검색해보면 이 중 대부분이 제주도 여행에 관련된 컨텐츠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제주를 찾은 외국인 중 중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중국 내에서 한국 여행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볼 때 완전히 반대되는 결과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한국을 방문한 중국인들이 한국법이나 제도를 완벽하게 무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주도의 한 호텔 식당에서 찍힌 영상이라고 합니다. 한 중국인이 외출 후 신발을 털지도 않고 그대로 들어옵니다. 이전 중국에서 일어난 여러 사건들로 제주도민들은 이미 불만이 쌓일 대로 쌓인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과거와 다르게 한국을 방문한 중국인 관광객들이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소비하는 금액도 줄어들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방문하는 중국인의 숫자는 이천오십이 퍼센트가 증가하였는데 소비는 줄었고 사건 사고는 급격하게 증가하였습니다. 문제는 제주도의 이러한 모습이 대한민국 수도인 서울에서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설명 전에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哎，终于能看到像韩剧里一样的高楼大厦了。
真的，我超级期待。
我也是。
这、这、这真的不是县城吗？
我刚在外边看了，这是首尔。哎，虽然这边物价高，但是咖啡挺便宜的，这一杯才十块钱。
真的，我也觉得。
嗯，
但这玩意儿真利尿，我现在想上厕所。
找个找一个。
哎呀，不是我真飞了，这韩国建厕所违法呀！哎，到底哪里有厕所啊？
我觉得建厕所这个不啥，他们这个装垃圾桶在城市里才是犯法吧？这玩意儿我拎一道我都不知道扔哪儿。嗯，我找个厕所吧。
你怎么又买一杯咖啡？你还嫌你尿不够多是不是？
嗯，不是，人家说你得买一杯咖啡才能使他旁边的厕所，密码给你写小票上了。
哦，上厕所还得用密码。
哦哦，你别说啊，韩国帅哥确实挺多，但是我感觉长一个样呢，是我脸盲了吗？
都留一个发型，能不脸盲吗？
是不是就跟那狗舔了一样的？
真的顺产刘海儿。
혹시 같이 술 한잔 드실 수 있어요?
啊呀！
저기 아저씨, 저기 가서 혼자 술이나 처먹으세요. 키도 조그만 게.
저기요, 머리 들고 얘기해 주세요. 네?
방금 영상의 중국 여성 두 명은 한국에 대한 조롱의 성격을 가진 영상을 찍어 유명해진 인플루언서입니다. 이처럼 최근 중국인들이 한국 여행에 대해서 불만이 늘어가는 가장 큰 이유는 한국 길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중국인들이 한국 영화나 드라마에서 한국을 접하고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만 한국이 생겼을 거라 예상하고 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전부 예쁜 여자와 잘생긴 남자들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불평을 하는 중국인들도 많습니다. 또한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그 손 모양은 한국의 특정 집단들이 조롱의 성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현재 중국에서는 한국인과 한국 자체를 조롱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손 모양을 조롱의 의미로 사용한 사람들은 정말 같은 한국인으로서 창피한 줄 아셔야 합니다.
真的是来了韩国才知道，网上说的那些居然都是真的。外面喝不到热水，进店就给你上一大桶冰的。这饭店装修风格也是相当复古。点了一锅排骨，上面给我放个大树叶，又铺一层满满当当的豆芽。我是点的素菜吗？
就是来回来去的冰火两重天，一会儿热一会儿冷，一会儿热一会儿冷，要不就是在外面呼呼热，身上贼黏；要不就是你走这走哪都像冻猪肉似的，呼呼的。我刚才想买个皮鞋，没有新款，所以我没买到了。哎，我想说他妈的过节前要没有个电梯吗？这不纯纯体验生活，特种兵行程。关键是他们到处都没有垃圾桶，我就是真的不扔垃圾吗？稀有物种。就是我们刚才把那个肚皮卷的袋儿都放我们包里了，这玩意儿你让我咋扔啊？我不能个手举着吧？就是哪也没有我们自己家方便，太不方便了，走哪都不方便。
这是韩国呀！我找个咖啡厅，我连打车带走了五百米。夏天我都没晒过这么多太阳，关键这全是坡，啥质量啊？走道成这样了，咋整啊？不是很奇怪，他们一天二十四小时吹空调，完哐哐喝冰水，那女的都不寒吗？大生豆芽子就给我上来一盘菜，这都是一盘菜吗？这啥呀？美食荒漠呀！好奇怪呀，真的好奇怪哦。
현재 중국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류의 영상이 한국의 진짜 모습이라며 우후죽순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방금 전 영상에서 한국 여행에 대해 불만을 이야기하는 여성은 한국 음식이 기름지지 않고 야채의 비율이 너무 높다고 말합니다. 또한 밖에서 뜨거운 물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불만을 이야기하는데요. 중국인들은 한여름에도 차가운 물보다 뜨거운 물을 선호합니다. 그 이유가 찬물을 마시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이유에서인데 물론 찬물이 복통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해당 국가는 과거부터 상수도가 위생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 물을 그대로 마시면 병이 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한번 끓인 뜨거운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여름에는 찬물이 일반적인데 뜨거운 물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억지입니다. 또한 더운 여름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트는 것인데 그것이 춥다고 말하면서 민소매 티셔츠를 입고 있는 여성의 모습은 황당하기까지 합니다. 정말로 덥고 습한 날씨가 싫다면 여름이 아니라 봄이나 가을에 한국을 방문하면 해결될 일입니다. 이외에도 한국에서는 위챗페이나 알리페이를 사용할 수 없다고 불평을 하는 중국인도 상당수 존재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실제 한국의 모습은 중국 삼 선, 사 선 도시 수준이기 때문에 한국 여행을 가지 말자는 의견들이 중국 온라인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영상들을 접한 중국인들은 어떤 반응들을 내놓을까요?
칠 년 동안 한국 학교에 다닐 때 거리를 돌아다니는 미인들이 많았다. 이것이 한국의 유일한 장점이다.
내 여동생은 한국과 일본 여행을 전문으로 하는 관광 가이드였다. 동생이 한국에 도착했을 때 콩나물, 김치, 미역국 등이 나와서 다 먹지 못하고 버렸다고 했다.
한국은 연예인 쫓아다니기, 춤추기, 화장품 쇼핑하기에만 적합합니다. 풍경을 보기 위해서라면 한국 여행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한국의 매력을 느끼는 유일한 점은 아이돌과 메디컬 뷰티다.
중국 심양에서 먹다가 음식이 질리면 한국에서 산책을 하고 다시 심양으로 돌아오세요. 그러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한국의 현실이 이런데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멋진 장면은 어디서 촬영됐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래서 한국에는 날씬한 사람이 많은 거다. 모두가 계속 배고파하거든요.
한국 화장실에는 몰래카메라가 모든 곳에 있다고 해요.
나는 중국 여행만이 유일한 여행이라고 생각한다. 외국 여행은 정말 쓰레기다.
내가 한국의 궁궐을 방문하러 갔을 때 한국인 여행 가이드는 중국의 자금성과 비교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칠 일 동안 한국에 머무르는 동안 먹은 것 중 가장 맛있는 음식은 두 번 다시 가지 않을 중국 훠궈 전문점이었습니다.
한국 음식이 정말로 맛있다면 어떻게 김치 따위를 보물처럼 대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에서 십 일 논다면 십 일 동안 라면만 먹어야겠네요.
예전에는 한국이 선진국이었는데 올해부터는 더 이상 선진국이 아닙니다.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만 달러도 안 돼서 개발도상국으로 분류됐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의 남녀 주인공이 어떻게 이렇게 큰 곳에서 우연히 만날 수 있는 걸까요?
입과 손가락으로는 한국에 대한 불만만을 이야기하면서 정작 한국 여행을 선택한 중국인이 수십 배가 늘었다는 통계를 중국인들이 본다면 어떤 반응을 내놓을지가 정말로 궁금합니다. 물론 여행이라는 것이 만족감만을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의 문제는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이나 본인들이 비정상적인 기대치를 가졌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도대체 중국인들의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불평불만이 언제까지 이어질 거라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